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오늘 맑은 하늘 보고 싶은 분들은 오전 중으로 서둘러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오후부터는 구름 많아지겠고 제주도는 흐리겠는데요. 바다도 하늘과 비슷한 상황이네요. 오전에는 물결 잔잔하게 일렁이다가 밤부터 제주도, 남해안 동부 먼바다를 시작으로 강풍을 동반한 높은 물결이 일겠습니다. 목포 해무 씨씨티비입니다. 하늘도 아주 맑아 태양의 존재감이 더더욱 드러납니다. 크레인과 정박한 선박들까지 아주 뚜렷하게 보이는데요. 물결 영 점 이 미터로 잔잔하고 바람은 초속 사 미터 세기로 불겠습니다. 여수에서 해무 씨씨티비 보실까요? 산 밑으로 해무가 얼핏 유입되어 있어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기고 있네요. 바다는 호수를 연상케 할 만큼 안정적입니다. 파고 영 점 이 미터, 초속 오 미터의 가벼운 바람이 불어오겠습니다. 부산 조위관측소입니다. 부산도 다른 해역과 마찬가지로 푸른 하늘의 바다도 평화롭습니다. 물결 영 점 삼 미터로 높지 않고 바람도 초속 사 미터 세기가 되겠습니다. 군산에서 조석정보 보시죠. 오전 아홉 시 이후에 나타나는 고조는 오후 열두 시경 오백칠십칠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이후 저녁 여섯 시 오십오 분경 기본 수준면을 기준으로 백오십칠 센티미터까지 해수면이 낮아지겠습니다. 이어서 조류정보입니다. 석모수도에서는 오후 열두 시경 동북동 방향 이 점 사 노트 세기로 최강유속이 나타납니다. 이후 유속이 점점 느려지겠고 오후 세 시 오 분경에는 물의 흐름이 바뀌는 전류가 나타나는데요. 이때를 기준으로 서남 서쪽으로 조류의 방향이 바뀌겠습니다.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남해안 유촌항 부근에 사설항로 표지가 신설되었습니다. 표지명은 유촌항 두경 등부표이며 광달거리는 칠 해리 황망대형의 구조입니다. 유촌항 어촌뉴딜 삼백 공통사업 토목공사와 관련하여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부터 설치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